안녕하십니까, 하리언니예요. 여기 이 컵에 연기도 나고 펑펑 터지고 있거든요, 거품이. 근데요, 이게 제가 여기 차가운 물에 뜨거운 물, 그 차가운 물과 얼음이 있고, <gasps> 얼음이 있고, 그리고 연기도 뻗어나고, 그리고 이렇게 있는 데다가 뜨거운 물을 두 번이나 부었더니 이렇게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.
오, 오, 바글바글 끓어.
하리언니가 한번 닦아볼게요.
할머니 뽀뽀해드려. 할머니 뽀뽀는.
와, 굉장히 이게 무겁고, 와, 신기합니다.
어, 어, 무서워. 이거 오.
<gasps> 우와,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? 다음 과학 실험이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야, 물이 저기 한강이야. 더 이상 물은 넘쳐.
그리고 어떤 과학 실험이 좋은지 댓글로도 알려주세요. 안녕.
이제 그만 부어도 돼. 물. 또.